안녕하세요. 우유빛깔 복숭아의 복숭아입니다. 제가 6일 동안 영상 못 찍었어요. 죄송해요. 왜냐면은 제가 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한번 찍어볼 거예요. 뭐냐면은 브레멘 음악대를 읽어줄 건데요. 원장 자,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읽어줄게요. 명작동화. 하루 종일 열심히 일만 하는 당나귀가 있었어요. 하지만 당나귀는 나이가 들면서 점점 힘이 없어졌어요. 그러자 주인이 당나귀를 팔아버리려고 했어요. 당나귀는 그 사실을 알고 집에서 도망쳤지요. 그래, 브레멘으로 가자. 그곳에서 음악대를 만드는 거야. 브레멘으로 가던 당나귀는 나무 아래서 개를 만났어요. 개야, 왜 그러고 있니? 내가 늙어서 집을 못 지키니까 주인이 나를 버리려고 했어. 이래서 집을 나왔지. 개가 힘없이 대답하자 당나귀가 앞장서며 말했어요. 우리 브레멘에 가서 음악대를 만들자. 그래, 좋아. 개는 신이 나서 당나귀를 따라 나섰지요. 길을 가던 당나귀와 개는 담장에 앉아있는 고양이를 만났어요. 고양아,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니? 내가 늙어서 쥐를 못 잡아먹으니까 주인이 나를 괴롭혔어. 그래서 도망쳐 나왔지. 고양이가 시무룩한 표정으로 대답하자 당나귀가 말했어요. 그러면 너도 같이 브레멘에 가서 음악대를 만들자. 고양이는 기뻐하며 당나귀와 개를 따라 나섰지요. 따라갔지요. 짠. 꼭끼요 꼭끼요 길을 가던 당나귀가 개와 고양이는 닭이 우는 소리를 들었어요. 닭아, 무슨 일이 있니? 내일 주인이 나를 잡아먹겠대. 닭이 울먹이며 대답하자 당나귀가 깜짝 놀라 말했어요. 뭐라고? 그러면 우리 같이 브레멘으로 가자.
우리는 그곳에서 음악대를 만들 거야. 이렇게 해서 닭도 함께 브레멘에 가게 되었어요. 짠. 어느덧 해가 지고 어둑해졌어요. 당나귀와 개와 고양이와 닭은 쉴 곳을 찾아보았지요. 그때 저 멀리 불빛이 새어나온 작은 집이 보였어요. 저기에 집이 있나 봐. 우리 한번 가보자. 동물들은 불빛을 향해 걸어갔지요. 집에 도착하자 당나귀가 집 안을 살펴보았지요. 무섭게 생긴 도둑들이 음식을 먹고 있어. 무섭게 생긴 도둑들이 음식을 먹고 있어. 그러자 배가 고픈 닭이 말했지요. 도둑들을 쫓아내고 우리가 음식을 먹자. 모두들 닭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떻게 하면 도둑들을 쫓아낼 수 있을까? 동물들은 머리를 맞대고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한 가지 꾀를 냈죠. 먼저 당나귀가 창틀 앞발을 걸치고 섰어요. 그리고 당나귀 위에 개가, 개 위에 고양이가 올라왔죠. 마지막으로 닭이 고양이 위로 올라왔어요. 그러고는 짠, 지금 보이나요? 여기 닭이 맨 위에, 그 다음 고양이, 강아지, 당나귀. 창문을 열고 소리를 지르며 집 안으로 뛰어들었어요. 도둑들은 깜짝 놀라 후다닥 달아났죠. 으아, 괴물이다! 냐옹, 히, 꼭 뛰어말라! 도둑들을 쫓아낸 동물들은 남은 음식을 배부르게 먹었죠. 그리고 곧 쿨쿨 잠이 들었어요. 한편 도둑들은 멀리서 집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집이 불이 꺼지자 도둑들의 두목이 말했죠. 가서 집을 살펴보고 와라. 도둑 하나가 깜깜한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다가 어둠 속에서 번쩍이는 고양이의 눈을 보았죠. 저게 뭐지? 도둑은 성냥불을 켜서 고양이에게 들이댔지요. 깜짝 놀란 고양이는 발톱으로 도둑의 얼굴을 할퀴었어요. 도둑이 비명 지르자 개가 달려와 도둑의 다리를 도둑은 다리를 꽉 물었어요. 으아, 괴물이다! 도둑은 다리를 절룩대며 마당으로 뛰어나갔어요. 뛰쳐나갔어요. 그러자 당나귀가 뒷발로 도둑을 빵 찼지요. 짠. 닭도 지붕에서 뛰어내리며 꼬꼬대 거렸어요. 사람 살려! 도둑은 집에 질려, 겁에 질려 벌벌 떨며 달아났어요. 여기 겁에 질려서. 헐레벌떡 뛰어간 도둑이 두목에게 말했어요. 눈을 번쩍이는 괴물이 손톱으로 얼굴을 할퀴었어요. 꼬리가 달린 괴물은 다리를 꽉 깨물었고요. 마당은 동물은 몽둥이를 휘둘렀고 지붕 위에 있던 괴물은 소리를 꽉 질렀어요. 잔뜩 겁을 먹은 도둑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쳤어요. 동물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동물들은 그 집에 남아서 음악대를 만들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 지금 이걸 읽을 시간 줄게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친구들 죄송해요. 오늘 너무 늦게 올려서. 안녕!